밀크티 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11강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뚜두 오늘의 세 단어 나와라. research입니다. research 어디서 많이 봤냐면요. 네, 명함에서 R&D 이런 거 많이 봤어요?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이게 Research and Development, 연구 개발 팀장입니다. 연구하는 거예요. 연구하다. 동사도 되고 네, 명사도 되는 단어입니다. Research on 뭐뭐에 대한 연구. They are doing some research. 연구를 하고 있대. On dolphins, 돌고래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Charge, 네, 청구하다. 돈 내라고 말하는 거예요. Charge, 돈 내. 그래서 돈, 요금, 고소, 책임 이런 뜻이 있습니다. Delivery, 배송은요, is free of charge. 요금 없습니다. 청구되지 않습니다. 공짜입니다. Individual, 개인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개인의라는 개성 있는이라는 형용사도 되고요. 명사도 돼요. Each individual design is quite different. 개인의 디자인은요, 꽤나 서로 다릅니다. 자, 이건 뭔지 알아요? Highly, 매우 individual, 개성 넘치는 스타일의 드레스를 입고 있는 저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세 단어 research, 연구, charge, 돈 내, 청구하다, 돈, 요금, individual, 개인의 개성 있는 개인 이렇게 세 단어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